하나님 나라 복음을 살아가는 매일의 동행. 오늘 말씀은 디모데전서 5장 17절부터 6장 2절의 말씀입니다. 잘 다스리는 장로들은 배나 존경할 자로 알되 말씀과 가르침에 수고하는 이들에게는 더욱 그리할 것이니라. 성경에 일러스되 곡식을 밟아 떠는 소의 입에 망을 씌우지 말라 하였고 또 일꾼이 그 삯을 받는 것은 마땅하다 하였느니라. 장로에 대한 고발은 두세 증인이 없으면 받지 말 것이요 범죄한 자들을 모든 사람 앞에서 꾸짖어 나머지 사람들로 두려워하게 하라. 하나님과 그리스도 예수와 택하심을 받은 천사들 앞에서 내가 엄히 명하노니 너는 편견이 없이 이것들을 지켜 아무 일도 불공평하게 하지 말며 아무에게나 경솔히 안수하지 말고 다른 사람의 죄에 간섭하지 말며 네 자신을 지켜 정결하게 하라. 이제부터는 물만 마시지 말고 네 위장과 자주 나는 병을 위하여는 포도주를 조금씩 쓰라. 어떤 사람들의 죄는 밝히 드러나 먼저 심판에 나아가고 어떤 사람들의 죄는 그 뒤를 따르나니 이와 같이 선행도 밝히 드러나고 그렇지 아니한 것도 숨길 수 없느니라. 무릇 멍에 아래에 있는 종들은 자기 상전들을 범사에 마땅히 공경할 자로 알지니 이는 하나님의 이름과 교훈으로 비방을 받지 않게 하려 함이라. 믿는 상전이 있는 자들은 그 상전을 형제라고 가볍게 여기지 말고 더 잘 섬기게 하라. 이는 유익을 받는 자들이 믿는 자요 사랑을 받는 자임이라. 너는 이것들을 가르치고 권하라. 바울은 복음으로 만들어진 경건의 삶이 구체적으로 어떻게 드러나야 하는지에 대해 전합니다. 나이 많은 어른들을 부모님 대하듯, 젊은 남녀를 형제와 자매에게 하듯, 즉 모든 교인들을 가족과 같이 대해야 한다고 말합니다. 또한 모든 삶의 수단이 막힌 과부들을 지혜롭고 현명하게 분별해서 그들이 살아갈 수 있도록 돌봐야 한다고 당부했습니다.
그리고 오늘은 교회의 목회자를 대하는 모습에 대해 이야기합니다. 장로는 잘 다스려야 하고 말씀과 가르침에 수고하는 사람입니다. 오늘날로 말하면 목회자를 말합니다. 말씀을 가르치면서 교회를 주님의 몸으로 세워나가는 일을 하도록 세워진 사람입니다. 바울은 교회에 목회자를 존경하라고 말합니다. 존경하라는 것은 과부를 존대하라는 말처럼 단순히 입으로만 존경하는 것이 아니라 구체적인 행동으로 드러나야 한다는 것입니다. 곡식을 밟아 떠는 소의 입에 망을 씌우지 말라는 말처럼 일꾼이 그 삯을 받는 것이 마땅하다고 이야기합니다. 다시 말해서 교회는 목회자의 생계를 책임져야 한다는 것입니다. 또한 목회자는 앞에서 가르치고 인도하기 때문에 모함과 오해의 대상이 되기 쉽습니다. 그렇기에 확실한 증인과 증거 없이는 고발하지 말 것을 이야기합니다. 그렇게 교회는 목회자를 존경해야 합니다. 그리고 목회자 역시 교회를 바르게 세우기 위해 힘써야 합니다. 바울은 경솔히 안수하지 말라, 즉 직분자를 세울 때 신중해야 한다고 말합니다. 출석한 지 오래됐다거나 받을 때가 됐다고 해서 직분자를 세우는 것이 아니라 얼마나 말씀으로 바로 서서 좋은 일꾼으로 살아가고 있는지를 분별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섣불리 사람을 판단하지 말고 죄를 쉽게 정지하지 말고 건강을 지키라고 바울은 당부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교회는 믿음의 말씀과 좋은 교훈으로 가르치고 훈련받아야 합니다. 복음 안에서 좋은 일꾼으로 세워져야 합니다. 그리고 좋은 일꾼은 복음을 자기 자신에만 머물게 하는 것이 아니라 교인들과 소외된 사람들과 목회자와 모든 사람에게까지 흘려보내야 합니다. 서로를 가족처럼 대하고 존대하고 존경하면서 그렇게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를 세워나가야 합니다. 그럴 때 하나님께서는 교회를 통해 이 땅에 하나님 나라를 이루어 가실 줄 믿습니다.
우리가 좋은 일꾼으로 세워지기를 소원합니다. 좋은 일꾼들이 교회를 가족으로 여기고 소외된 사람들과 목회자들을 존대하고 존경하면서 그렇게 주님의 몸된 교회를 이뤄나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 묵상하면서 기도함으로 마음에 새기겠습니다. 바울은 교회가 목회자들을 존경하며 그 삶을 책임져야 한다고 말합니다. 또한 목회자 역시 말씀을 교회에 가르치고 지혜롭고 분별력 있게 교회를 이끌어야 함을 이야기합니다. 그렇게 교회가 서로를 사랑으로 대하고 존경하게 하시고 그런 복음으로 세워진 일꾼들을 통해 주님의 교회를 건강하게 지켜주옵소서. 우리 안에 복음이 삶으로 드러나는 우리 되게 하옵소서. 이 모든 말씀 우리를 교회로 부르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